여름철, 보일러는 껐는데 수도세는 왜 그대로일까요? 무심코 쓰는 온수가 수도세 폭탄의 원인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 수도세 폭탄의 진짜 이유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절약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보일러 껐는데 수도세 폭탄? 대성으로 똑똑하게 아끼는 여름 수도세. 많은 분들이 여름엔 보일러를 끄니까 온수 사용이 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놀랍게도 여름철에 온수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름철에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손을 씻거나 컵 몇 개만 설거지를 할 때 따뜻한 물을 자주 사용하는 것이에요. 보일러만 껐다 켰다 하는 상황이 반복되어 온수도 못 쓰고 에너지 효율까지 떨어져요. 양치할 때나 샤워 중간에 물을 틀어두는 습관도 조심해야 해요. 씻는 동안 물을 틀어두면 짧은 시간이라도 누적되어 엄청난 양의 물이 낭비돼요. 예를 들어 수도꼭지를 1분 동안 틀어놓기만 해도 2리터짜리 페트병 약 5개 분량의 물이 빠져나가요. 많은 분들이 물 온도를 높게 설정해두는데요. 물을 너무 뜨겁게 설정해두면 실제 사용할 때 찬물로 온도를 맞추게 되어 물을 더 쓰게 만드는 비효율적인 방법이에요. 혹시 온수가 나올 때까지 물을 그냥 틀어놓고 계시나요? 보일러 배관 속에 남아있는 찬물이 먼저 나와 긴 시간 동안 물이 흘러 생각보다 큰 비용이 발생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수도세를 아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짧은 시간 물을 사용할 때는 냉수를 사용해요. 여름철에는 따뜻한 물을 쓸 필요가 없으며 사용 후에 냉수 쪽으로 두는 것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물을 틀어놓는 시간을 최소화해요. 씻을 땐 물을 잠그고 필요할 때만 트는 방식으로 해보세요. 가족 전체가 하루에 3분만 아껴도 연간 약 11톤 정도의 물을 절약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온수 온도를 적정하게 설정하는 거예요. 여름철에는 온수 온도를 최저로 맞춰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 꼭 조정해서 사용해요. 마지막으로는 온수를 사용할 때 대기시간으로 인한 물 낭비를 줄이는 것인데요. 대성 보일러의 빠른 온수 기능을 사용하면 이런 낭비를 확 줄일 수 있어요. 빠른 온수 기능은 사용 전 보일러를 미리 예열해서 훨씬 더 빠르게 나올 수 있게 해줘요. 버튼만 누르면 5분 동안 예열 모드가 작동되고 따뜻한 물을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5분 이내에 온수 사용이 감지되면 예열 기능이 자동으로 해제돼요. 온수를 기다리는 동안 흐르는 물 낭비도 줄고 수도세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요. 게다가 대성유럽형 DPC 보일러는 360도 입체 연소 방식으로 열 손실을 최소화하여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서 가스비 걱정까지 덜 수 있답니다. 여름철 수도세 막연히 비싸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온수 사용 습관만 조금 바꿔도 충분히 아낄 수 있어요. 대성과 함께 더 똑똑하고 알뜰하게 절약하세요. 보일러 구매 및 관련한 문의사항이 생겼다면 콜센터나 홈페이지로 언제든지 상담 신청해주세요. 내일을 위합니다. 대성보일러.